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청년소망교회 2021년도 12월 12일 주일날 예배 드리겠습니다. 먼저 성경 봉독하시겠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4절에서 16절 보겠습니다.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실한 일에 거하라. 너는 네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진리에 이르는 네 기둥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성서주일입니다. 디모데전서 3장 15절 하반절에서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전을 가리켜서 진리의 기둥과 터라고 말씀하신 것을 볼 수가 있고, 또 다른 성경 출애굽기에 성소 안에 있는 지성소가 네 기둥으로 둘러싸인 곳을 일컫고 있는 것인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네 기둥을 조각목으로 만들고 금으로 싸서 네 은 받침 위에 둘지며 후에 증거궤를 그 휘장 안에 들여놓으라. 그 휘장이 너희를 위하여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하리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핵심 진리에 해당하는 것이 네 기둥 안에 담겨져 있는 그러한 모양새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서 여러분과 내가 지성소와 같은 핵심 진리에 이르려면 네 개의 기둥을 통과해야 될 것인데, 과연 이것이 무엇일지에 대해서 한번 같이 생각해 보고 싶습니다. 그 첫 번째는 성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성서 없이 하나님에 이르는 것은 어떠한 안개 속에서 망망대해를 건너는 것과 유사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나침반 없이는 건너기가 힘들다는 것이죠. 계시는 사람이 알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이 드러내 보여준다는 말인데, 이 계시에는 일반 계시와 특별 계시가 있습니다. 일반 계시는 자연이고 또 특별 계시는 바로 이 성서입니다. 우리가 자연을 통해서 흐릿하게 하나님을 알 수가 있어요. 그렇게 알아가던 것이 이 성경에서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에게는 무엇이 필요하다? 바로 이 나침반 같은 성서가 필요하다 하는 것입니다.
성서는 마틴 루터의 말대로 아기 예수님이 누워있는 말구유와 같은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 계시하는 것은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서에서 발견할 수 있는 유일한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이 바로 육신을 입고 오셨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 이야기가 바로 성서인 것입니다. 그것을 특별 계시라고 합니다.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그렇습니다. 성서는 1500년 동안 40명이 썼지만 오류가 없습니다. 그 이유는 모두가 하나님의 감동으로 썼기 때문이지. 그리고 그러니까 저자가 오직 한 분 하나님이셨다고 말해도 틀린 이야기가 아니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는 대강절에 예수님 오신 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 오심을 다시 또한 기다리고 있습니다. 왜 기다립니까? 예수님이 바로 우리의 믿음이 전부에 해당하는 것이고, 또 예수님이 구원의 빌미를 밝혀주셨고 또 그 구원을 완성시키러 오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오심은 어둠 속의 빛과 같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때가 이르기 전 곧 주께서 오시기 전까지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라. 그가 어둠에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시리니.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그리스도 되심을 알려면 성경을 많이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기둥에 해당하는 것은 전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서는 여러분만 읽는 것이 아니고 전 세계인이 역사적으로 계속해서 읽어온 것입니다. 그 역사에는 많은 사람들의 해석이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 중에서 이 역사적인 해석들 중에 어느 정도 안 다음에 그것을 처음 읽는 사람이 나름대로 해석한 소리를 또한 듣는다고 한다면 그것이 얼마나 어리석고 곡해할 수 있는 정도인지를 알게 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말했습니다. 기록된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말라. 누가 너를 남달리 구별하였느냐? 네게 있는 것 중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이냐? 그러므로 받은 것, 전통을 통해서 기록된 말씀 밖으로 빠지지 않도록 주의해서 읽어야 하는 것입니다. 전통 교단은 많은 사람들은 해석하는 그 해석 방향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정통교단입니다. 이단은 극소수의 사람들이 해석하는 방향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디에 서겠습니까? 그러므로 여러분도 성서 해석의 전통에 서지 않으면 이단에 빠질 수 있음을 알아야 될 것입니다. 성서 해석사에는 우리 역사만큼이나 많은 흐름이 있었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초대교회만 해도 영지주의, 마르시안, 몬타누스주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두개파와 바리새파가 있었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기독교적인 유대교적인 기독교인인 에베온파가 있었습니다. 이 용어만 해도 다양하지요. 부활이 있다고 하는 바리새파와 부활이 없다고 하는 사두개파, 그리고 바울 일색 편인 마르시안주의와 특별히 영적 지혜를 주장했던 영지주의, 그리고 임박한 종말론주의자였던 몬타누스주의, 벌써 이렇게만 해도 5개의 이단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1세기 만에 벌써 5개의 이단이라니요. 그리고 지금도 우리나라에는 몇십 개의 이단이 있는지를 알 수가 없는 정도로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단에 빠지기가 얼마나 쉬운지 아십니까? 기독교의 큰 줄기를 따라가지 않고 곁가지를 따라가게 되면 그것이 이단이 됩니다. 이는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성서를 우리가 고르게 읽지 않고 어떤 사람은 한 부분만 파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이단에 빠집니다. 요한계시록과 같이 몇 군데만 옥파면서 그것을 아주 심취해서 읽고 있다 한다면 그 사람이 이단에 빠져가고 있다고 보면 됩니다. 그만큼 전통을 배제하고 읽는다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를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러므로 진리에 이르려면 다른 많은 사람들, 전통들, 책들을 배워 읽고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아시고 노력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정통 교단들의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이성이란 기둥입니다. 웨슬리는 당신은 이기적이고 나는 신앙적이다 라고 하는 이런 말에 대해서 나는 두 편 모두에 속한다 라고 주장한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성을 거부하는 것은 종교를 거부하는 것과 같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종교와 이성은 항상 병행해야 한다. 그래서 불합리한 종교는 거짓 종교다 라고까지 말을 했습니다. 좀 전에 말한 바와 같이 웨슬리는 기독교가 사회적인 종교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기독교가 반인성적이고 반사회적인 위치에 있지 않다는 말과 같습니다. 요즘 신천지니 또 전에 다락방이니 하는 이단들 많이 있었죠. 그리고도 많은 이단들이 있습니다. JMS, 통일교, 여호와의 증인, 몰몬교 아주 많습니다. 과거에도 그러한 많은 이단들이 있어 왔습니다. 이들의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계시의 종교는 주는 대로 믿어야 되니까 여러분들의 이성에 맞지 않아도 무조건 믿으라 이런 말입니다.
과연 그 말이 사실일까요? 하나님이 계시한다면 우리의 이성은 배제하고 믿어야만 될 것인가요? 하나님은 우리의 이성을 뛰어넘는 분이시지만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는 이성 왜 만드셨습니까? 사람들이 잘못된 말에 이렇게 현혹을 당하니까 사람들이 이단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가족과 같은 구성원이 있고 유기질서도 있다고 하는 생각은 미개하다고 생각하지 되지 않습니까? 아들이 어머니 말을 듣게 되어 있으니까 아들보다는 어머니께 기도해야 된다라고 하는 이러한 생각은 또한 어리석지 않습니까? 또 여호와라고만 불러야만 들으신다라고 하는 이 말도 이해가 되지 않지 않습니까? 또 성서도 킹제임스 버전만 읽어야 된다고요? 그럼 다른 성경은 다 틀린 것입니까? 예수님이 실패한 메시아이기 때문에 다시 온다고요? 또 어떤 분은 이렇습니다. 아들 메시아가 왔으니까 이번에는 성령 메시아가 온다고요? 이단들은 특이한 부분에 대해서 관심을 집중하고 차별성을 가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숫자에 대한 집착, 해석, 지옥, 재림, 귀신, 천년왕국, 천사 이런 특이한 것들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심취하면서 가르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정통교단들에 대해서는 정통교단들은 이런 것들을 부분적으로 취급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성적으로 받아들일 수 없는 어떤 물질도 신성시하는 경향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화려하고 또 구체적으로 가르치는 것 같아서 아주 혹하여서 따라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끝에는 거짓말쟁이 교주가 자리 잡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될 것입니다. 그렇게 빠져들기까지는 너무 늦은 것입니다. 여기에는 수많은 세뇌 과정이 있고 이 세뇌 과정에서 이성은 배제하도록 교육을 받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당신을 알만한 것들을 우리에게 이미 심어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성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God above God, God above God, 작은 것을 넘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능력이 없으셔서 모두를 구원하시는데 실패해서 양 몇 마리만 구원하시는데 관심을 가지신다고요? 이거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능력 없는 목자가 아니신데 말입니다. 그것도 아니라면 주인도 못 알아보는 바보들을 많이 양산해놓은 하나님이라는 말입니다. 이것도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성이란 무엇이냐? 아름다움을 인식하는 능력과도 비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아직 보지 못해서 그렇지 지상 최고의 아름다움을 만약 만난다면 한순간에 그것은 지상 최고의 아름다움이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능력을 우리에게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그러한 것이 우리의 이성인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이러한 이성을 동원해서 하나님을 믿고 있으며 계시 앞에서 이성이 그것을 다 담을 수 없다는 것을 알고 항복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계시의 뛰어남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우리 이성보다 완벽히 더 뛰어나심을 선언하는 것이 바로 이게 복음인 것입니다. 이성을 놓지 말고 이성을 통해서 하나님을 온전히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하지만 인간의 이성에 대한 과시는 오만입니다. 인간의 선한 결정과 행동을 오랫동안 계속 유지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우리에게는 자체 부력이 없습니다. 즉 원죄가 있습니다. 그 위에 계신 하나님을 붙잡아야만 됩니다. 이성은 하나님의 던져준 구명보트를 붙잡는 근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최소한 그를 알아보고 우리가 그를 붙잡고 매달릴 수 있는 근육이 있어야 되는데 그 근육이 바로 이성이다 하는 것입니다. 아니면 홀로 도도하게 수면 위에 떠다녀서 이것도 저것도 아닌 것에서 인생을 마감하는 그런 존재가 되든지 말입니다. 웨슬리는 이성은 어느 정도 필요하다고 또 경험도 필요하다고 말하지만 계시는 제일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우리의 구원은 계시와 이성의 쌍끌이 구원인데 그 중에서도 거기에 계시가 차지하는 비중이 아주 크다고 하는 점을 우리가 깨달아 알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이자 마지막 기둥은 바로 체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웨슬레이 신학서에 보게 되면 경험이라는 용어가 많이 발견됩니다. 당시의 사조와도 관계가 있지만 그의 독특한 체험에서 나온 신앙이기 때문입니다. 존 웨슬리는 성서에 나타난 하나님의 말씀과 진리를 얻은, 자신이 얻은 진리 체험이 조화가 되어야 된다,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는 그렇기 때문에 성령 체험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크신 은총을 내리사 성령을 연구하는 동안 오랫동안 거의 잃어버렸던 그 큰 복음의 진리를 발굴하게 하시고 그의 자녀들의 경험에 의해 재확인할 수 있게 하셨다라고 말했습니다. 성서에 둔 하나님의 나라가 밭에 감추인 보화 같다고도 말했습니다. 또 골로새서 2장 2절에 보게 되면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 안에 있는 지혜와 지식의 보화가 감추어져 있는 것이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농두에 떨어진 보석과 같다는 말씀도 했습니다. 그것들은 모두 발견하는 자의 기쁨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각자 성령 체험을 받기 위해서 노력해야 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의 나라는 온갖 광고로 홍보돼서 알게 되는 그런 나라, 즉 말하자면 내가 보려고 하지 않고 찾으려고 하지 않아도 자꾸 봐줘야만 되고 듣고 싶지 않아도 들어줘야만 되고 하는 이러한 나라가 아니고 꼭 우리가 보고 싶고 찾고 싶고 누리고 싶어 해야만 만날 수 있는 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체험 없는 신학이라고 하는 것은 그림 속에 불과 같아서 자신의 영혼에 어떠한 도화선도 당기지 못할 것입니다. 그저 어느 정도 수긍하는 신앙 정도로는 우리가 구원받았다고 자부할 수가 없습니다. 이 신앙적인 식음에 대해서 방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뜨거운 도화선이 우리 가운데 남아있지 않는 한 그것은 영원히 우리의 불 속에서, 성령의 불길 속에서 우리가 다시금 타오르는 신앙적인 뜨거움을 체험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 체험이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누군가의 간증, 너의 회심 이야기로 나를 만족시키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를 역사 속에서 그분으로서 만들지 마시기 바랍니다. 누군가 이야기로 만들지 마시기 바랍니다. 나의 이야기, 나를 향한 말씀, 나를 향한 구원 이야기가 될 수 있도록 체험적인 신앙을 가져야 될 것입니다. 그것이 있다면 우리가 더 이상 흔들릴 이유가 없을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성령님의 내적 증거, 경험의 확증이 필요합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그랬습니다. 성령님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이를 위해서 기도한다고요? 여러분, 내적 구원의 확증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시는 분이 고맙지 않습니까? 그러한 성령님을 믿고 의지하고 기도해 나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폭풍 가운데서도 두려움 없이 찬송하던 모라비안 교도들에 대해서 이 요한 웨슬레 선생이 너무나 큰 감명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와 같은 체험적인 신앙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그러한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진리에 이르는 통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성서, 체험, 전통, 이성, 뭐 순서는 달리했지만 그 네 가지가 균형이 잡힌 그 살과 같은 수레바퀴를 형성하게 될 때 그 수레바퀴는 잘 굴러가게 될 것입니다. 또 그것이 지성소를 받치고 있는 네 개의 기둥이 어느 하나 균형이 무너지지 않고 똑바로 받쳐주고 있을 때에 그 진리는 보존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성서주일에 여러분의 믿음의 부족한 부분을 발견하게 됐다면 앞으로 이를 채워나가고 힘써 구하실 수 있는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일생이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여러분의 일생 동안 여러분의 신앙을 확보해 나가실 때에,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신앙을 확인할 때에 기둥이 무너져 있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바퀴살이 무너져 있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네 기둥에 대한 조화로운 그러한 것으로 인해서 여러분의 인생이 굴러갈 때마다 신앙이 점점 발전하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어떠한 외압이나 풍파에도 흔들리지 않는 반석과도 같은 신앙을 여러분들이 세워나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서주일에 하나님의 지성소를 받치고 있는 네 개의 기둥에 대해서 생각해 봤습니다. 성서, 전통, 이성체험, 이 네 가지가 우리에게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모든 것을 동원해서 하나님을 섬기고 믿고 우리가 평생에 주님의 뜻을 향해서 나갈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주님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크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또 성령 감화 감동 주시고 길 인도하심의 역사가 우리가 믿음의 초보자로서 하나하나 진리에 이르는 그러한 모든 길들을 섭렵해 나갈 때 하나님께서 끝까지 동행해 주시고 진리의 완성에 이르기까지 동행하여 주십시만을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